사랑하는 성도님, 어, 오늘 이제 수요일 아침이 됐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써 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참다운 기도의 시간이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같이 제일, 이, 삼 알유티씨 실현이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실제로 한번 알유티씨를 놓고 같이 기도하고자 합니다. 어제가 어린이날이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번 한 주간에 우리 가정을 놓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이유는 진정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냥 사랑하고 그 다음에 잘 지내게 하는 정도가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다운 전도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후대를 주시고 그것이 하나님께 주신 복된 기업이 축복이기 때문에 그걸 누리게 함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후대들이 정말 참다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분위기가 되는 참다운 전도운동, 그런 참다운 교회, 참다운 모임들이 일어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것을 보고 알유티씨 운동이라고 부릅니다. 이 알유티씨 운동을 놓고 우리가 같이 한번 좀 같이 기도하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 현장에서 사실 우리가 쳐다봐야 될 것이 뭐냐면요, 황폐하게 된다라고 말하는 이 현장입니다. 이 현장이 언뜻 보면 황폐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화려하게 하고 또 점점 발전합니다. 심지어 이 코비드 나인틴이 왔지만은 결국 이 코비드 나인틴도 정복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정복하는 과정에서 영적인 싸움을 하면서 정복하기 때문에 정신, 영혼, 그리고 우리 속에 숨어있는 부분은 황폐하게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황폐하게 되는 부분이 정신, 영혼 부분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모든 삶들 속에 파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겉은 화려하지만 뿌리가 깊이 내리지 못하고, 겉은 화려하지만은 속이 점점 점점 썩어가는 보이지 않는 신기한 영적 문제가 생깁니다. 이것을 사실은 사단이 만들었고, 이것이 시작이 지금 이것을 사실 모르고 우리 후대들이 자라납니다. 이 현장에서 우리가 진짜 제대로 보고 기초를 탄탄히 만드는 참다운 인간다운 삶을 살게 만드는 진정한 운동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지요. 창세기 육 장에 보면 네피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피림, 사실 하늘에서 떨어진다라는 뜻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다는 뜻으로 사탄, 그리고 그, 그 다음에 그 사탄의 졸개들, 그 어떤 귀신 이런 존재로 쓰기로 하는데요. 이 네피림 시대를 통해서 사실은 네피림 시대 때 신적인 도움을 받은 무당 같은 엄청난 능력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무당들이 그냥 뭐 앞니 아쳐 알아맞추는 것만 말하는 거 아닙니다. 어떤 신기한 능력, 신적인 힘을 받은 능력으로, 그래서 농사도 하고 신적인 능력으로 어, 장사도 하고 신적인 능력으로 무역도 하고 신적인 능력으로 정치도 하고 너무너무나 진짜 특출한 능력으로 하는 사람들을 사실 네피림 시대에 있었던 그런 사람으로 봅니다. 자이언트라고 보통 성경에서 말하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시대입니다. 사단을 주인 삼은 삼단체와 무당들이 지금도 이런 비슷한 네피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것을 이용해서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영적인 힘으로 무엇인가를 하게 만듭니다. 다가오는 어떤 산업을 계속 준비하게 만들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을 계속 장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는 보이지 않게 계속 그 사람들을 따라가다 보니까 보이지 않게 영적 문제가 있는 그런 상태의 산업으로 사람들이 살고 그 안에서 영적인 일들이 진행됩니다. 여러분, 밖에 있는 모든 부분들 아시죠? 밖에서 뭐 우리 산업하고 같이 일하면요, 절대로 영적인 거하고 분리하도록 만듭니다. 교회, 그 다음에 종교 이야기 꺼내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자기 산업에 구체적으로 영적인 것을 끌어들입니다. 점쟁이를 만나기도 하고요. 이름을 뭐로 지었냐고 묻기도 하고 그럽니다. 우리 한국 가게들은 그렇게 하지요. 실제로 많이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서요. 그러면서도 일할 때는 영적인 것은 교회 이야기는 꺼내지 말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바로 사단이 만드는 그런 어떤 네피림 같은 분위기입니다. 영적으로는 자기들이 정말 추구하는 걸 하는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영적으로 피폐하게 되는 거지요.
여기서 중직자들과 그리고 렘넌트들은 우리 후대들이 해야 될 운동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입니다. 정말 진정한 Remnant 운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유티씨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알유티씨라는 뜻이 무엇이냐? 그 Remnant 어, Unity Training Center입니다. Remnant들이 하나로 진짜 연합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훈련, 그 다음에 문화를 만들어내고 창조하는 공작소 같은, 공작소라는 건 좀 이상합니다만 어떤 훈련하는 곳이지요. 훈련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만들어내는 어떤 문화의 중심 센터 같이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왜 Remnant가 합니까? 그루터기는 이 남은 자는, 우리가 계속 우리 남은 자라고 했잖아요. 남은 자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남아 있습니다. 중직자 여러분께서 복음을 가지고 땅에 뿌리를 내고 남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되면 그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에 뿌리를 내리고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루터기에서 반드시 시간표가 되면 새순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새순이 자라서 어느 날 그 나무가 됩니다. 새순이 나온다. 쉽게 말하면 그 남겨진 자에서, 렘넌트에게서 남은 자가 나옵니다. 남은 자의 자녀들이 나오는 거죠. 남은 자의 제자들이 나오는 거죠. 그걸 통해서 새순이 자라서 어느 날 나무, 남을 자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나무에서 많은 씨앗이 전달돼서 나무로 계속 자라서 숲을 이루면서 남길 자로, 남길 자들의 모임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Remnant들 하는 알유티씨 운동입니다. Remnant가 모여서 oneness하고 그래서 훈련에 집중하면서 참다운 성경적인 문화, 성경적인 참다운 전도 운동에 응답을 받는 것, 그것이 사실 Remnant 운동입니다. 우리가 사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한, 이 미국을 정말 움직였던 빌리 그레이엄 전도센터, 그 외에 여러 가지 전도 운동 많습니다만요. 빌리 그레이엄 전도 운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Remnant를 통해서 그 사람 Remnant들 후손들이 사실 전도 운동을 하게 만들었거든요. 그것이 사실 제일 차 그 대각성 운동이라 부르는 Great, First Great Awakening Movement, 그 다음 제이 차 세계 대, 대각성 운동, 그 무디나 이런 사람을 통해서 움직이는 The Second Great Awakening Movement, 다 남은 자 통해서, Remnant 통해서 일어난 새순들이 실제로 했던 운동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통해서 하실 그 역사적인 사이클로 봐서도 가능성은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 전도 운동에 진짜 제대로 복음 전할 수 있는 하나님 운동을, 하나님의 진짜 복음을 제대로 전하는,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운동을 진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겠습니다. 바르게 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알유티씨, 그래서 기도하는데요. 이것이 실현되도록 이번 한 해 동안 정말 같이 기도하고 인도받았으면 합니다. 알유티씨는 반드시 실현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역사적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근거로 봐야겠습니다. 언약을 근거로 봐야겠습니다. 역사 근거로 보면 안 되겠지요. 언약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그 참다운 말씀을 가지고 성막 통해서 그리스도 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막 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도단성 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라는 사람 통해서 성막 운동하고요. 그리고 도단성 통해서 실제로 진짜 엘리야 그리고 엘리사가 진짜 말씀 운동하도록 그리스도 운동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시대를 바꾸었습니다. 파수꾼이라는 메시지를 이사야가 전달하면서 이스라엘이 그 다음 메시아 올 것을 기다리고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운동이 바로 우리가 하는 운동입니다. 바울이 이것을 봤기 때문에 회당으로 들어간 겁니다. 회당으로 들어가서 렘넌트들이 모이는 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변론했습니다. 거기서 제이 로마가 복음하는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역사의 사이클이 아닌 참다운 실현되는 언약을 붙잡아야겠습니다. 우리가 사실 기도 응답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우리가 많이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고 오는 것에 진짜 잘 되느냐 안 되느냐가 우리는 사실 눈에 빤히 보이기 때문에 제일 많이 보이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 자녀들 교육 제대로 받는 걸까? 우리 자녀들이 실제로 교회에서 진짜 참 기쁘게 교회에 오는 걸까? 정말 이거 많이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것만 보다 보면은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응답이라는 것만 쳐다보게 됩니다. 언약 아니고요. 언약은 저 위에 있거든요. 저 앞으로 이루어질 그 새순이 자라고 그루터기에서 그리고 나무가 되고 숲이 되는 하나님의 커다란 역사의 계획을 우리가 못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시간이 길기 때문에, 그리고 확실하기 때문에 그 방향을 우리가 놓칠 수 있습니다. 응답을 쳐다보다 보면 놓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언약입니다. 우리가 응답을 자꾸만 쳐다보면 오히려 기도 응답이 안 됩니다. 기도 응답, 응답 안 되는 사람들의 습관들이 있습니다. 어떤 습관들이 있냐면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기도하는 것보다. 정말 생각을 깊이 합니다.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고 난 후에 같이 이야기하면 정말 말이 많이 됩니다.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 응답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그걸 하지 말란 말 아닙니다. 사실 언약 가지고 생각을 깊이 해야 됩니다. 생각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이 아닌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기도응답이 잘 안 되는 성도의 또 다른, 다른 습관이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기도 수집의 내용이라서 사실 그렇습니다. 내 한계를 넘어서지 못합니다. 기도응답 왔는데 그 한계를 넘어서지 못합니다. 저도 이걸 뼈저리 느꼈습니다. 기도응답 왔는데 내 한계를 못 넘어서는구나. 기도응답 왔는데 또 기도응답 앞에서 응답이 받지 못하는 습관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 입장만 봅니다. 하나님께 주신 새로운 것에 대한 그 입장이 보이지 않습니다. 내 입장이 너무 크게 보입니다. 그리고 내 입장을 설명을 너무 잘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진짜 하나님 주신 새로운 문을 못 보게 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기도응답 안 되는 또, 또 한 가지 이유가 뭐냐? 내가 알고 있는 지식만 의존합니다. 내가 너무 많은 정보를 알고 있지만은 나도 모르게 사실 이것은 여러분 대학, 대학원에서 반드시 배웁니다. 모든 사람들은 정보를 습득할 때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정보를 찾게 돼 있다고 합니다. 너무너무나 신기하게요. 자, 아무리 폭을 넓히려고 해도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넓히게 가게 된답니다. 그래서 내 눈에서 이렇게 폭을 넓히게 돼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다른 쪽에서 일어나는 게 안 보일 수도 있답니다. 이 그렇습니다. 내가 내 나를 중심으로 지식을 계속 모으고 의존하게 됩니다. 기도응답이 잘 안 되는 성도의 다른 또 다른 습관이 뭐냐? 염려에 너무너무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응답이 잘 안 되는 성도의 다음 또 다른 습관, 무언가 대책을 세우려고 계속 대책을 세웁니다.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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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웁니다. 생각이 많거나 내 생각, 내 한계, 내 입장, 내 지식, 내 염려, 내 대책, 이것이 사실 하나님과 언약과는 상관이 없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보고 생각하고, 하나님 언약을 보고 내 한계를 보고, 하나님 언약을 보고 내 입장을 보고, 하나님 언약을 보고 내, 나의 지식을 비교하고, 하나님 언약을 보고 나의 염려를 비교하고, 하나님 언약을 보고 나의 대책을 비교하는 정말 참다운 그런 기도가 되겠습니다. 그것이 알유티씨 운동에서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발견하게 되면은 이걸 뛰어넘는 성삼위 하나님이 진짜 보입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 위에 같이 강림하고 계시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위에 지금도 역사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도 빛을 비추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진짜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진짜 성경 속에 야곱이 됩니다.
여러분 통해서 진정한 권세, 흑암의 권세가 꺾이는 기도를 하며 그리고 천사가 파송되는 진정한 하늘문이 열리는 기도를 야곱처럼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을 주시면 제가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진정한 그 미래를 향한 기도를 할 수 있는 권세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정확한 응답과 시간표가 보이고 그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 언약적인 축복이 우리 알유티씨에서도 누려지시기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에게도 누려져야겠습니다. 그래서 알유티씨의 실현이라고 불렀습니다. 알유티씨 운동, 참다운 그 미래까지 일어나는 숲이 이루어지는 그 운동, 우리 통해서 나무, 새순 나무, 숲이 이루어지는 운동, 이 우리 통해서 중직자인 여러분 통해서 여러분의 모든 부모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렘넌트 통해서 하시는 진정한 사람 전도 운동을 일으키는 그 운동이 일어나도록 오늘도 언약을 붙잡도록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말씀 정리하면서 같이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이 기도 제목 이것입니다. 이 시대의 네피림 운동을 만든 렘넌트 운동, 알유티씨 운동을 향한 언약만을 붙잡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 생각, 한계, 입장, 지식, 염려, 대책, 이 하나님의 언약과 관계없는 것이 벗어질 수 있도록 언약을 붙잡을 수 있는 참다운 힘을 열어주셔서 이렇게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그렇게 돼서 그 안에서 모든 일, 사람에게서 그리스도의 빛과 길이 보이도록 눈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코비드 나인틴 속에서도 하나님 열어주시는 커다란 길과 빛이 분명히 있을 줄로 확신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피를 흘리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쳐다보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열어주셨던 이 언약을 우리가 응답과 비교하며 버리지 않도록 이 언약 안에 있는 참다운 이 렘넌트 운동, 알유티씨 운동, 알유티씨가 실현되는 참다운 응답을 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께서 진짜 천사를 파송하시고 역사하시며 흑암의 것을 꺾으시고 역사하시며 일꾼을 일으키시는 참다운 제자를 일으키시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께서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과 소원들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오늘 우리의 기도 속에 주님께서 말씀으로 언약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